네, 안녕하십니까. 실전 매매와 강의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시장이 시작이 됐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해서 좋은 종목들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여러분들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무도 없는 데에서 예, 화면만 보고 말하는 게 여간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네, 여러분들도 오늘도 좋은 내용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잘 공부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선 우리가 항상 하고 있는, 그렇죠, 오늘 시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죠. 미증시의 하락이, 그렇죠? 미 증시의 하락과 미국 증시가 하락을 하니까, 그리고 환율이 급등을 하면서 불안한 요인이 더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시장은 하락을 했습니다. 누누이 강조드렸던 환율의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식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환율 체크를 안 한다고요? 환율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있다고요? 당장 지금 바로 매매를 중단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유럽의 물가가, 유럽의 물가가요, 굉장히 오르고 있죠. 굉장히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급등을 하고 있어요. 이로 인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경기 침체 우려가, 경기가 침체가 될 것이라고 하는 우려가 발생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유로화, 유로화. 그죠? 유로화가 약세가, 유로화가 약세가 되기 때문에 달러 강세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달러가 강세가 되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 반대편에 있는, 그렇죠, 원화의 가치가 하락을 하는 거예요. 자, 중국의 제로 코로나, 중국에서 여러분 제로 코로나 이렇게 한다라고 하잖아요. 제로 코로나. 그러면 경제 성장률이 추락을 합니다. 그러면 경제 성장률이 추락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금리를 인하하겠죠. 금리를 인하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위안화가, 위안화 약세가 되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다시금 원화가 마찬가지로 약세로 가게 되고, 이로 인해서 환율은 어떻게 된다고요? 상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결국에는 유럽하고 이 유럽, 그죠? 이 유럽과 중국의 경기가 안정이 되어야지만 우리가 조금 환율적으로도 조금 안정권에 들어설 수가 있는데, 지속적으로 달러 강세는 계속적으로 이어질 전망이다. 이러한 어떤 시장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지만 수익은 수익 나름대로 챙기시면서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환율이 잠잠해질 때까지, 안정권으로 조금 들어올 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하자고 했어요? 그렇죠. 비중 축소. 그리고 이마저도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분할로 매매를 진행을 하고, 그렇죠. 그리고 매매하는 횟수를, 매매하는 횟수를 늘린다, 줄인다? 그렇죠. 줄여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대응을 하나하나씩 해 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간밤에, 어젯밤에요. 자, 미증시가 하락을 했어요. 미증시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연준에서 금리의 인상폭을 늘린다라고 하는 언급이 나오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유동성이 늘어나요, 줄어요? 늘겠죠. 그러면서 국채금리는 상승을 하고요. 국채금리가 삼 퍼센트대를 넘어섰죠. 국채금리가 상승을 하고요. 이 금리가 상승이 되니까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기술주와 성장주는 어떻게 된다고요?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나스닥이 하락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처럼 공부 안 하고 체크를 안 하는 분들은요, 어제 미증시를 보면서 한숨을 무지하게 쉬셨을 거예요. 아이고, 우리 시장 또, 또 난리 나겠구나. 음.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너무 마음 편하죠. 왜? 우리 그 전에 계속적으로 지금 학습, 오픈방에서 공부하시는 분들, 그죠? 어떻게 비중 축소하고 있고 분할로 매수하고 있고, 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비중 줄여가지고 매매 진행했으니까. 그렇죠? 남들 한숨 쉬고 있을 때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남들 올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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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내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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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이번에 체크하셔야 되는 상황들에 대해서 딱 몇 가지만 짚어드릴게요. 야, 영상을 보시는 분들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뭐냐 그러면요. 물론 우리 오픈방에 오신 분들이야 제가 다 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아직 우리 오픈방에 안 오신 분들, 지금 영상만 보고 계시는 분들, 우리 학습방에서 아직 공부 안 하시는 분들 체크하셔야 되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뭐냐 그러면 팔월 이십오일에, 그렇죠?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 인상폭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우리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세 번씩 남았죠. 우리나라 세 번, 에프오엠씨 세 번. 자, 기준금리 인상폭을, 기준금리에 대한 인상폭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 뭐예요? 그렇죠. 팔월 이십오일서부터 이십칠일까지 있는 뭐예요? 잭슨홀 미팅을 우리가 내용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 잭슨홀 미팅에서 어떠한 이야기들이 나오는지, 어떠한 기조로 이어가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 두 번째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예요? 바로 구월 십일경에 나오는, 그렇죠, 소비자 물가지수. 아, 오늘 글씨가 되게 안 써지네요. 물가지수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요렇게 요 세 가지 일정이 원, 투, 쓰리가 끝나고 나면 바로 뭐가 돼요? 구월, 구월 이십일일인가요? 그쵸? 뭐예요? 그렇죠. 에프오엠씨. 여기에서 금리 인상에 대한 방향, 방향성이 나올 겁니다.
그 타이밍에 맞춰서 매매를 지속적으로 우리는 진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러한 체크리스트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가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 오픈방에서요, 여러분. 오늘도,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어제 같은 시장에서도 수익을 내고 있어요. 자, 오늘 수익 인증한 거, 자, 여기 제가 오픈방에서 갖고 왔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에스아이리소스도 우리가 단타로 들어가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이고요. 오늘 이렇게 수익이 난 거예요, 여러분. 오늘 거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고요. 또 제가 오픈방을 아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어제 날짜입니다. 여기 날짜 보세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날짜 나오죠? 어제예요. 이십이일 월요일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어제요, 여러분. 한탑이 상승을 하면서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하자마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자, 여러분, 팜스토리 진입 타이밍 주고 있습니다. 한탑 매도하신 분들 팜스토리 잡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제 잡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보세요, 여러분. 팜스토리. 자, 어제, 어제 잡았어요, 여러분. 어제. 그죠? 어제 요 밑둥가리에서 잡았단 말이에요. 얼마? 자, 보시면 어제 한 밑둥가리가 요 정도에서 이천오백육십 원 이하였습니다. 요 정도에서 잡아가지고 오늘 여러분 이렇게 상승이, 이렇게 상승이 나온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어떻게 해요? 계속적으로 단타 들어가면서 수익 실현하고 있고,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하루하루 매일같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렇죠. 챙겨나가고 있잖아요. 고려신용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고려신용정보. 인증 나오잖아요. 그죠? 인증 나오지 않습니까? 고려할 수 있을 때 고려하세요. 제가 고려신용정보에 대해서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자, 이런, 이렇게 한탑 십이 퍼센트 참여하시면은요, 여러분들 같이 매매하시면서 진행하시고 또 어떻게 된다? 이렇게 원포인트 강의도 해드리고 있어요. 오픈방에서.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주식은요, 단순하게 유튜브 강의 몇 개 보고 또 책 몇 권 읽는다라고 해서 수익이 나는 시장이 절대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준을 잡아드리고 있고요. 이 기준을 세 개 정도를 잡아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종목 발굴하셔서 매매하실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끄시고 위에 있는 번호, 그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번호로 학습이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다 찍어서 올리는 영상들은 우리 오픈방에서 계속적으로 실시간으로 제가 뭐 어떻게 해요? 그렇죠. 원포인트 하면서 계속 매수 타이밍 보고 진입하고 수익 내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픈방에 오시면은 여러분들도 가능하십니다. 자, 학습이라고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 아침마다 시황 올려드리고, 그리고 그날그날 들어갈 단타 종목 들어가면서 계속적으로 매매 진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뭐가 또 브이아이 걸렸나 보네요, 지금. 자, 잠시만요. 지금 누가 브이아이라고 지금 얘기하죠? 볼까요? 어떤 종목인가? 왜 안 내려가니? 자, 지금 누가 또 말씀 주신 거예요. 어, 뭐 브이아이네요. 이렇게 응원님. 자, 대성창투. 그렇죠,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우리 오픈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응? 브이아이 바로 걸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공부할 종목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팜스토리가 되겠습니다. 팜스토리. 어? 이거 조금 전에 뭐 오늘 매매했다라고 하는 종목 아니에요? 맞습니다. 오늘 단기로 들어가서 어제 잡았죠. 어제 단기로 들어가서 오늘 바로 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실현을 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왜 가지고 왔느냐? 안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 학습방에서는요, 여러분 오픈방이라고 하죠. 카카오톡 오픈방인데 여기에서 진행을 하는 종목들은 유튜브에서 제가 언급드리는 종목들 매매도 진행을 하지만 하루하루 단타 들어가서 뭐 빠르게 막 이렇게 급하게 하는 단타가 아니고 느긋하게 하는 단기 매매예요. 하루 이틀짜리 들어가가지고 수익 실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탑 수익 실현했죠, 어제요. 어제 한탑 수익 실현하고 나서 바로 뭐 들어갔습니까? 팜스토리 들어간 거고요. 에스아이 리소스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팜스토리 어, 익절하신 분들 뭐, 뭐 하라 그랬어요? 대성창투 말씀드렸죠. 어떻게 됐습니까? 대성창투 바로 브이아이 발동 걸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매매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가능하시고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매매 진행하시면서 같이 이렇게 보시면요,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단타 들어가서 성공했다라고 막 그러죠. 여러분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팜스토리 다시 가지고 온 이유, 아직 끝나지 않았다. 상승할 수 있는 위에 열린 공간이 너무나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기술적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요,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해 먹었어요. 해 먹었습니다. 그 이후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세력 애들이요, 고점에서 모든 물량을 한꺼번에 털 수가 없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얘네들이 여기에서 모아온 물량을 턴다라고 했을 때 이 고점에서 한꺼번에 물량을 털지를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갈팡질팡 하면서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주가가 올라갈 때 마찬가지로 돈을 썼겠죠. 그 물량들이 언제 나오느냐, 그 타이밍을 잡는 겁니다. 혹여 이 종목 사천오백 원 이상 오천 원 이상에 물려있는 분들은요, 반드시 대응하셔야지만 이 종목을 약수익권으로 끝내실 수가 있고요. 관망하신다라고 하시면 얼마나 기다려야 될지 사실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신규로 들어가셔서 얼마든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참여하실 분들 오셔서 같이 수익 내시고요. 조만간에 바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야 어제 들어가서 오늘 또 들어가고 지금 매도하신 분들 다른 종목 들어갔다가 좀 이따가 바로 또 진입을 또 시킬 수가 있겠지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오늘 저녁에 보실 거 아니에요. 저녁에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내일 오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문자로 다 남겨드리고요. 여러분들 학습방에 오시는 학습방 링크도 함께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팜스토리 분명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이슈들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가 있어요, 여러분? 팜스토리라고 하게 되면 곡물 수출의 대국이었던 아르헨티나에서 운송 파업까지 겹쳐 있는 종목이에요. 곡물 수출을 크게 하고 있는 아르헨티나가 여러분 운송 파업이 겹쳤어요. 운송 파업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세계은행에서 뭐라고 합니까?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으로 원자재 가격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이게 몇 년까지 간다? 이천이십사 년까지 간다라고 하잖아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러한 이슈를 얘네들이 여기에서 가만히 놔둘 이유가 없습니다. 분명하게 이 소재를 이용을 해서 이러한 소재들로 인해서 식량 위기의 어떤 그런 이슈들을 활용을 해서 분명하게 추가적인 상승을 시킬 거예요. 놓치지 마시고 정확한 매수 타점 및 매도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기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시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자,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을 드려요. 제가 최근 게 없어서 여러분 얼마입니다, 얼마입니다, 대기 매수하세요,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대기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손절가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자, 그 이후에 어느 정도 목표가, 우리가 분할로 대응을 할 때에 현재 수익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매도 사인까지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요즘에 통신사가 좋아져가지고 <laughs> 문자 무제한이잖아요, 여러분. 네, 마음껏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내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수익 챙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일괄적으로 싹 모아서 보내드려요. 그리고 오늘 공부한 종목들의 중요한 사항들, 그러한 그 자료들, 여의도 찌라시 같은 거, 그리고 정보지 같은 거 첨부 파일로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그럼 요거 받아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간단하죠. 그리고 오픈방은 요 방이에요. 아까 조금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이 방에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는 겁니다. 아, 일 번 방, 이 번 방, 삼 번 방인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도 있어요. 근데 텔레그램보다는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요 오픈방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공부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 인증된 거 보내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걸 가져다가 이렇게 블로그에다가 인증을 다 올립니다. 블로그에는 여러분 날짜 수정이 안 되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또 다른 블로그인데 여기에서도 이렇게 종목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 날짜가 수정이 안 되기 때문에 거짓말을 못해요. 제가 언제 추천했는지에 대해서 거짓말을 못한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굉장히 오랜 시간 전문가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서 자신 있게 수익 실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예요. 매매기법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건 조금 전에 다 보신 거죠. 그죠? 자, 그래서요 여러분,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오픈방 링크하고요. 그리고 오늘 공부한 종목 있죠. 예, 그 종목에 대해서 대응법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같이 매매하시면서 수익 내시고요. 딱 두 가지 부탁만 드릴게요. 수익이 났다. 그러면 인증자료 좀 문자로 좀 보내주시고요. 인증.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왜냐면 저는 채널을 좀 성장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그렇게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그러면 주식시장이요 여러분. 유튜브에서 강의 몇 개 보고 책 몇 권 읽는다라고 해서 수익이 나는 시장이 절대 아니에요. 이 시장이에요 여러분. 이 주식시장에 다 돈 벌겠다라고 들어온 투자자들입니다. 이 모든 투자자들이 자기의 피 같은 돈을 가져다가 주식시장으로 들어온 거예요. 서로 왜 들어왔겠어요? 수익 내려고 들어왔겠죠. 그런데 모두가 수익을 냅니까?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원포인트 강의해드리고 기준 잡아드리는 거는 뭐냐 그러면 이륙이 법칙이라고 아시죠? 무슨 뜻입니까? 주식시장에 열 명이 들어오면은요, 그 중에 두 명은요, 장기적인 매매만 하시는 분들이라고 저는 표현을 할게요. 어, 아우, 나는 그냥 삼전 사가지고 뭐 이 년 보고 있어. 나는 뭐 다른 것도 네이버 들어가갖고 일 년 보고 있어. 아, 난 카카오 들어가가지고 이 년 보고 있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두 명. 나머지 여, 이, 이 중간에 있는 여섯 명은요, 그냥 아 맨날 뉴스 보고 매매하고 찌라시 보고 매매하고 어디 문자 오는 거 보고 매매하고 이쪽 저쪽 무료방에 들어가 있다가 그 무료방에서 주는 종목들 매매하고 하시는 분들이 여섯 명이에요. 열 명 중에. 그러니까 거의 발전이 없는 거죠. 이 중에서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짤, 딸랑 두 명이란 얘기입니다. 열 명 중에 두 명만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주식시장의 개인 투자자들이 삼 퍼센트 정도 되는 개인 투자자들만 수익을 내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공부하는 사람들, 하는 사람들은 두 명밖에 안 된다고요. 그러면 조금만 학습을 하시고 조금만 공부를 하시면요, 여섯 명, 여덟 명이 수익 못 낼 때 여러분들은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 좀 되시나요? 해서 여러분들께 참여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같이 공부하면서 매매 진행해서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참여하시는 분들만이 계좌 색깔이 바뀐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또는 오늘 공부한 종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책임지고 여러분들께 기준 잡아드릴 거고요. 세력의 흔적을 어떻게 찾는지에 대해서도 원포인트 강의로 계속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무료입니다. 유료 아니에요. 다만 수익 났을 때 수익 인증 자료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실전 매매와 강의를 동시에 하고 있는 여의도 이박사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계좌 색깔이 바뀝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 반드시 스스로 지킬 수 있게끔 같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